가고시마 명문 골프장에서 저도 골프 선수처럼 도보 플레이를 경험했습니다. 미야자키 쉐라톤에서 피닉스 시가이아 호텔로 이름이 변경되어 설렘 가득 떠난 출장. 이번 영상은 면세점에서 구매한 미니 드론으로 촬영한 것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미야자키는 매주 1, 수, 금, 주 3회 아시아나항공 1시간 30분 거리입니다. 골프장과 호텔은 셔틀버스로 이동하며 호텔에서 시내까지 이동거리는 20분 내외입니다. 미야자키 공항에 도착하니 한국 골프 손님 환영 메시지가 맞이해줍니다. 골프 티오프 시간까지 시간이 있어 골프장 근처 이온몰에 들렸습니다. 2층 푸드코트에서 간단하게 식사와 쇼핑도 살짝 하고 톰 왓슨 골프장으로 이동했습니다. 톰 왓슨 골프장은 1993년 톰 왓슨이 직접 설계한 일본 유일의 골프장입니다. 18홀 파72 코스로 페어웨이는 평탄하고 소나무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도심에서 벗어난 느낌이 확 들었습니다. 라이트가 있어 야간 플레이 가능한 곳입니다. 코스는 해저드는 거의 없고 나무와 그린 앞 벙커가 핸디캡입니다. 초중급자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코스니 기대해주세요. 비가 와서 카트는 페어웨이 진입 못한 상태로 컨디션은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처음으로 도보 플레이를 한 곳, 바로 피닉스 컨트리클럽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텔 셔틀버스 시간에 맞춰 1층에서 기다렸다가 셔틀버스 탑승을 합니다. 미야자키 피닉스 CC는 1971년 개장한 세계 100대 골프장 던롭 피닉스 토너먼트가 매년 열리는 진짜 명문 코스입니다. 버스에서 내리는 순간 아, 이런 곳이 명문이구나 하는 느낌입니다. 올해도 11월 20일 대회 일정이라 세계 선수들의 사진이 걸려있네요. 클럽하우스에 들어서니 타이거 우즈, 잭 니클라우스 등 우승자들의 갤러리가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피닉스 CC는 총 27홀, 리치난, 스미요시, 다카치오 코스가 있습니다. 캐디 동반 골프장으로 골프백은 캐디가 카트로 옮겨주고 저는 클럽 하나 들고 천천히 걸었습니다. 페어웨이를 따라 이어지는 소나무 숲이 정말 멋졌고 걸으면서 동반자와 골프장 분위기를 오롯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9홀 라운드 후 다양한 점심 식사를 하고 9홀 플레이를 계속합니다.
다음은 피닉스 시가이아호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미야자키 골프하면 고품격 쉐라톤 호텔을 기억하실 겁니다. 지금은 시가이아 호텔로 이름은 바뀌었지만 외관, 로비, 서비스는 모두 그대로였습니다. 무엇보다 전 객실이 ocean view라는 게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넓은 욕실에 화장실은 따로 분리되어 있고 고급스러운 객실은 이름이 바뀌어도 변함이 없었습니다. 가슴이 뻥 뚫리는 ocean view. 호텔 도착하자마자 온천으로 향했습니다. 바닷가 온천의 짭조름함이 하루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온천은 대온천과 중온천이 있어 매일 번갈아 가보세요. 조식은 일식 혹은 뷔페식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일식은 현재 두 가지 메뉴 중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뷔페는 다양한 제철 음식으로 여유롭게 즐겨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뷔페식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가끔 조식 먹고 싶지 않을 때 2층 베이커리 카페로 가세요. 조식 쿠폰 3,800엔 상당의 커피와 빵 세트를 구매하셔도 되고 객실로 가져와 드셔도 됩니다. 저녁 식사는 호텔 혹은 외부에서 드셔도 됩니다. 첫날 저녁은 호텔 뷔페에서 먹었습니다. 고급 호텔에서 즐기는 다양하고 신선한 재료로 만든 음식을 여유롭게 즐겨보세요. 2,700엔만 추가하면 90분간 즐기는 노미호다이, 와인, 사케, 맥주, 칵테일까지 무제한입니다. 진짜 가성비 최고였습니다. 호텔 뷔페를 먹고 밖으로 나가면 또 다른 감동이 기다립니다. 야외 수영장 옆에 있는 게르처럼 생긴 모닥불 쉼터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투숙객에게 무료로 제공하는 아는 사람만 가는 곳. 조용히 불멍하며 맥주 한 잔, 팝콘도 같이 사서 그날 하루를 정리하며 일행들과 소소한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그 시간이 이번 여행에서 가장 따뜻했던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날은 미야자키 시내로 나갔습니다. 호텔에서 택시를 타고 20분 거리에 있는 시내입니다. 미야자키 와규를 먹고 소화할 겸 돈키호테에서 폭풍 쇼핑. 택시비는 편도 3,000엔 정도 합니다. 피닉스 시가이아호텔의 숨은 공간.
2층 베이커리 카페 안쪽으로 들어가면 레터룸이 있습니다. 미래의 나에게 보내는 편지를 남기고 공항으로 출발합니다.
피닉스 시가야 오션 타워 많이 오세요.
타이거우즈도 왔어요.
미야자키 공항은 규모가 작아 입출국 수속이 정말 빠릅니다. 3층은 식당, 2층은 기념품 샵과 출국장이 있습니다. 면세구역으로 들어가면 면세품 판매점도 있어 마지막 쇼핑을 합니다. 흡연자를 위한 흡연구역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명문 골프장에서의 도보플레이의 여유로움, 바다를 품은 객실의 쉼, 불멍 앞에서 나눈 소소한 대화까지 모든 감동을 캐슬투어 회원님께 오롯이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느 계절에 가도 또 다른 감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